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21일 특별 새벽기도 마지막 우리 설교를 함께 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21일 동안 은혜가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되셨을까요? 네, 풍성한 은혜가 있으셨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잃어버렸던 은혜를 회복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21일 동안 또 여러 가지 주제들을 함께 준비하면서 우리가 참 잃어버린 은혜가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많은데 우리가 그 은혜를 다 누리지 못하고 사는구나라는 생각 한 가지, 그리고 또 하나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진짜 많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 21일간의 시간이었습니다. 시간 시간마다 또 여러 가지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길래 이 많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실까, 그리고 하나님은 왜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고 또 만나기를 원하실까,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 났습니다. 21일 동안 또 주제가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것을 준비하면서 처음에는 큰 틀을 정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작은 소제목들을 정해가면서 21일 동안 다 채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한 적도 있고요. 또 하나씩 하나씩 주제를 정하고 말씀을 확장시키면서 21일 동안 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구나라는 생각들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못 다룬 주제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 21일 더 특새를 해야 제가 <laughs> 잃어버린 은혜에 대한 이야기들을 더 할 텐데, 21일 더 하시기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시면 <laughs> 말씀 다음번에 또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부터 그리고 에덴 동산으로 시작된 그 사랑이 요한계시록의 말씀까지 이어질 때요, 이 성경 66권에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있지 않은 말씀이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치지를 않으시는 것 같아요. 어떤 상황, 어떤 순간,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 성경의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를 만나기를 원하고 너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고 너와 함께 사랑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기쁨을 다 누릴 수 없고요. 세상에서 우리가 원하는 지혜를 가질 수도 없고 세상에서 우리가 원하는 만족을 찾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추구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답을 줄 수 없음을 함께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21일간의 정리를 다 해보자면요, 진짜 우리가 마지막으로 선택할 것이 무엇인가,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20일 동안은 부흥회를 빼고 17일 동안은 우리가 잃어버린 은혜, 무엇을 잃어버리고 사는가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 마지막 이 하루의 설교는 우리가 잃어버려야 할 것들, 우리가 무엇을 그러면 잃어버려야 하는가라는 이야기로 마무리 말씀을 하기를 원합니다. 한 예화가 있습니다. 노년에 기독교인이 된 할머니가 손녀와 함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거지가 와서 그들에게 돈을 좀 달라라고 이렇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할머니께서 가지고 있는 돈을 이렇게 거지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길을 걷다가 다음 블록에서는 자선 냄비가 또 구세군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이번에도 돈을 꺼내더니 구세군에 이렇게 돈을 넣는 겁니다. 그 모습을 간곡히 본 손녀가 할머니에게 묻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기독교인이 되고 난 뒤에 잃어버린 게 참 많으시죠? 그것 너무 아깝지 않으신가요? 라고 소녀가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소녀가 보기에는 할머니가 참 손해보고 사는 것 같은 거죠. 돈도 이렇게 내야 되고 뭐 교회도 가야 되고 또 할머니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양보하는 것을 이 소녀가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이 된 게 아깝지 않냐라는 질문을 할머니께 드렸습니다. 할머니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유, 참 많지. 잃어버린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 할미의 조급한 성격, 남을 헐뜯는 버릇, 쓸데없는 자랑, 의미 없는 오락, 사교 모임에 나가서 낭비하는 시간이 없어졌으니까. 그것뿐인 줄 아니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마음까지도 사라졌으니 참 많이 잃어버린 셈이지. 그런데 그 잃어버린 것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구나라고 할머니가 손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요, 오늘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무엇을 잃어버렸는가라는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나는 어떤 것을 잃어버리고 사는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많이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혹시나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잃어버려야 할 것들은 잃어버리지 않고 정말로 지켜야 될 것들은 잃어버리고 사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선물을 받으면 포장을 이렇게 이쁘게 하잖아요. 반짝반짝한 뭐 선물 이쁜 포장을 하는데 포장지가 너무 이쁜 거예요. 아, 이 포장지 너무 이쁘다. 그래서 딱 포장지를 뜯어서 선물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이 포장지는 곱게 접어가지고 책상에 이렇게 고이 모셔두는 거죠. 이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 선물 포장지는 중요하지 않고 그 내용이 뭐가 있는가, 이 선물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자꾸 쓰고 이용해야 되는데 이 중요한 것들은 버려버리고 이 포장지만 보면서 허허 너무 이뻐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신앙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정말로 내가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살고 필요 없는 것들을 움켜쥐고 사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서지는 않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또 교회에 보내는 서신의 내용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무엇을 바울이 잃어버렸고 무엇을 그가 되찾으려고 하는지, 바울이 무엇을 버려버리고 무엇을 움켜쥐려고 하는지 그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문제 중에 교회의 성도들 다툼도 있었고, 그 중에 제일 큰 문제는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이단들의 문제였어요. 유대주의자들이라고 표현하는 그들이 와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저급한 신앙인이고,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 이것이 그들 안에 와서 그들이 하는 주장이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 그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이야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성도들이 동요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가 할례를 받지 않았는데, 나는 이방인이라 할례를 받지 않아도 괜찮다고 들었는데 할례를 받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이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할례는 두려움의 증표였고 또 유대주의자들에게는 구원의 증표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그런 유대주의자들을 향해서 엄청난 질책을 합니다. 아주 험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개들을 삼가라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바울이 화를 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진짜 할례자가 누구냐? 이 교회 안에 정말로 할례자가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며 육적인 것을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진짜 할례자입니다 라고 그 성도들을 향해서 편지를 쓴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육체의 무언가를 자랑하면서 육체의 무언가를 내세우는 것이 구원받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나는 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조건들이 있습니다 라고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찾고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바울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육체의 무언가를 자랑한다면, 그리고 그 육체의 무언가가 우리를 구원하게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능력이 된다면 나는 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좋은 육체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난지 8일 만에 바울이라는 사람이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통 유대인의 법에 따라서 베냐민 지파의 순수 이스라엘의 또 가말리엘 문해로서 공부를, 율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정통한 자였고, 또 바울에게는 로마의 시민권까지 있었던 사람입니다. 법 앞에서 누구보다 바울보다 뛰어난 사람은 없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금수저죠. 율법의 금수저요, 삶의 금수저요, 내세울 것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두 종교에 있어서 바울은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입장에서도 바울은 아주 으뜸인 사람이었고요. 또 기독교의 입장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도 중에 사도였다라고 얘기를 또한 할 수 있을 겁니다. 성경도 제일 많이 쓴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리고 또 전도도 말할 것도 없고 선교사 중에 선교사였고 목사님 중에 목사님이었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요, 율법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정리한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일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내세울 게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죄송하지만 여기 계신 그 어떤 누구도요, 바울보다 하나님 앞에 무언가의 업적을 내세울 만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사실은 이 모든 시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모든 시대에 오고 가는 사람들 중에 바울만큼, 바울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섬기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많은 일을 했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겠습니까? 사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 바울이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체에 자랑할 것이 있다면 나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당신들보다 자랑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 얘기를 또 우리 표현으로 좀 표현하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너희 까불지 마. 내가 더 뛰어난 사람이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순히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당신들보다 뛰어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보다 훨씬 구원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바울이 지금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바울이 하고 싶은 겁니다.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아멘. 충분히 자기의 조건을 자랑할 만하지만 바울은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요하지 않을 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것들이 오히려 해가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에게 이러한 변화가 일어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어떤 변화를 겪고 나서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을까요? 그의 삶을 보면요, 바울이 이전에는 자신의 육체의 무언가를 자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 이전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할 때, 그것이 예수를 핍박하는 자리에 있으면서도 그는 몰랐어요. 자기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고 율법에 대한 열심이 있었고 또 그런 권리를 가지고 그들을 막 이제 핍박하는 자리에 서 있으면서 나중에 시간을 지나 보니 자신이 가지고 있던 지식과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경험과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런 위치들이 영적인 성장을 오히려 방해하더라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자신의 육체에 자랑할 만한 것이 자꾸 바울을 막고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앙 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외에 그 무언가를 자꾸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영적인 방해, 성장을 방해하는 것이 될 겁니다. 내가 세상적으로 어떤 사람입니다. 내가 세상적으로 무엇을 이룬 사람입니다. 내가 얼마의 돈을 가지고 있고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이고, 이것들이 내가 교회 안에 나오는 뭔가의 자랑거리가 된다면 그것이 무엇인 나의 모태신앙이든 뭐 5대째 신앙이든 이런 무언가가 나의 신앙의 뭔가 자랑거리가 된다면 그 육체의 모든 자랑거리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를 아는데 해가 된다라고 바울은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세상의 그 어떤 가치도요, 예수님을 아는 가치와 바꿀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것들 다 의미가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정말 원하는 것은 내가 사도 중에 사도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자 중에 믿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에 높아지길 원합니다. 이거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을 알고 그분의 부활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바울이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믿으면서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것의 전부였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알기 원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예수의 부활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울의 삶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나는 앞에 있는 것을 보며 달려갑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찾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에게는 이미 푯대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부르심의 그 상을 향하여서, 부르심의 목적을 향하여서 나는 달려가리라 라고 그 푯대를 딱 인생의 푯대를 정하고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요, 그에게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을 바울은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좀 우리 표현으로 보면 그 모든 것들이 내 인생 가운데 예수를 아는 것에 있어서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라고 바울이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몸이 좀 아프고 마음이 아픈 분들 중에 쓰레기를 모으는 사람들이 있어요. TV에 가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유 없이 잡동사니를 모으고 밖에 있는 쓰레기들을 집에 모아서 그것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요, 보물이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남이 보았을 때는 왜 집에 쓰레기를 모으냐, 왜 냄새나게 이걸 버리지 않고 치우지 않냐라고 얘기하지만 이 마음이 아픈 어떤 뇌에 문제가 있는 이 사람은요, 이 쓰레기가 세상에 다시 바꿀 수 없는 보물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 행복한 거죠. 길가에 나가면 보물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세상의 모든 웬만한 쓰레기들이 다 보물로 보이니까 이 사람 개인의 입장에서는 행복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그냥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그저 쓰레기일 뿐인 거죠. 쓰레기가 최고의 가치인 사람은요, 쓰레기밖에 모을 줄을 모를 겁니다. 이것을 모으고 가지고 쌓고 이것을 많이 가졌다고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지만 거기에는 어떤 냄새가 나요? 악취가 나는 거죠. 그것을 누군가 바라보았을 때 참 쓸모없는 인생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자랑하고 있는 육체의 자랑, 우리가 자랑하고 있는 어떤 무엇인가의 자랑이 하나님 보기에 악취가 나는 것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으다 보면요, 언젠가 내 인생 가운데 무엇을 잃어버렸는지도 알지 못한 채 삶을 마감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무엇을 잃어버려야 하는가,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서 무엇을 가져가야 하는가, 그것만큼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알려면 이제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가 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매일 기도와 말씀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더욱더 아는 자리를 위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내가 즐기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 때로는 나의 빡빡한 스케줄과 계획들까지 우리는 내려놓는 훈련들을 해야 합니다. 그것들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다면 우리는 과감하게 그것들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 가운데 우리가 고민을 시작해야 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정말로 이 인생 가운데 예수를 믿으면서 움켜쥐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이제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정말 생명이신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요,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삭개오의 경우만 봐도 그렇습니다. 삭개오가 지금까지 움켜쥐었던 것은 돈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손가락질해도, 아무리 그를 미워해도, 아무리 그를 무시해도 돈만 있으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돈만 더 많이 있으면, 내가 이 사람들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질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할 거야, 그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을 겁니다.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삭개오가 가장 먼저 내버린 것이 돈입니다.
내가 가난한 자들에게 절반을 줄 것이며 누군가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나 갚겠습니다. 그가 예수를 만나고 가장 먼저 버려버린 것이, 가장 먼저 가치 없이 여기고 그것을 가치 있게 사용한 것이 지금까지 붙잡고 있던 그 물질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에게 가장 예수님께서 버리기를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내가 이것만큼은 자랑할 수 있다, 내가 이것만큼은 내버리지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그 무언가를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는 자꾸 우리 앞에서 내가 기뻐하는 것들, 내가 잃어버린 것들을 잃어버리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좋아하고 움켜쥐었던 것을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려버리는 훈련들이 이제 우리 가운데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별 가치가 없음을, 이것이 내 인생을 바꾸지 못함을, 이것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구원에 이르게 하는 기쁨을 방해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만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의 가치관을 달리 예수 위에 세우기 시작해야 합니다. 예수라는 반석 위에 하나씩 하나씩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야 합니다. 모든 가치를 예수 안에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송천교회 어떤 누군가를 보아도 우리 안에 예수가 보이기를, 우리 안에 예수가 드러나기를, 세상의 어떤 가치관의 자랑을 교회 안에 끌어 들어와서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나는 성도라는 이름이 제일 귀합니다 라고 우리가 당당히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